Hola chicos! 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렌사예요. 오늘은 로렌사이기도 하지만 스페인어 책 작가 민선혜로 인사를 드리려고 해요. 저는 2018년도까지 외국어고등학교에서 스페인어 회화 강사로 일을 하다가 2019년부터 프리랜서로 전향을 했어요. 프리로 전향을 하자마자 늘 하고 싶었던 스페인어 책을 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매일 새벽 4시 반에 일어나서 글도 쓰고 또 책에 들어갈 그림도 그리면서 그렇게 바쁘게 2019년을 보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드디어 2020년 2월 1년 만에 제 책이 나왔어요. 짠! 너무 예쁘죠? 딱 표지도 스페인어 책 느낌이 활활 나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삼지사에서 너무 귀엽게 저를 캐릭터화해서 플라멩코 캐릭터도 만들어주셨고요. 제목은 Mi tiempo en España 예요. 그래서 스페인에서의 나의 시간들. 그래서 이 책은 스페인어 회화 작문 책이에요. 왜 회화 작문 책을 썼느냐? 그 이유는 저도 영어부터 시작해서 스페인어, 또 언어를 배우면서 제가 가장 많이 언어가 늘었던 방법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회화 작문 책을 만들게 됐어요. 그래서 사실 하나하나 문법 따져가면서 공부하는 것도 좋지만 저는 외국인들이 말하는 언어와 글을 보고 그 대화문과 글을 제 것으로 만들어서 바꿔서 나한테 맞게 바꿔서 활용하는 데서 스페인어가 정말 단기간에 확 늘었거든요. 그래서 저의 그 방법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걸 모티브로 만든 책이에요. 그래서 중간중간 스페인에서의 저의 이야기들도 나와 있어서 심심하지 않게 재밌게 보실 수 있어요. 제 이야기뿐만 아니라 스페인어권 유명한 유명 인사들의 명언도 함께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서 지루하시지 않게 재밌게 또 쉽게, 제일 중요하죠. 쉽게 함께 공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 책을 소개할 겸 또 이 책을 처음 보시곤 어떻게 공부하는 거야? 라고 당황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서 어떻게 공부를 하는지 공부법도 알려드릴 겸 영상을 찍고 있어요. 그러면 한 페이지씩 보면서 간략하게 어떻게 이 책을 다루시면 좋으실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책을 한번 펴볼게요. 맨 앞 페이지를 피시면 작가 소개가 나와요. 그래서 저에 관한 이야기가 있고요. 저는 유튜브도 하고 또 이렇게 인스타그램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들어오셔서 한번 스페인어에 관한 이야기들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넘겨서 보시면 마찬가지 에필로그가 나와요. 제 에필로그랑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 Que Dios les bendiga, 신의 가호가 있기를. 글과 함께 더 큰 세상을 즐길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썼습니다. 여행이 없는 삶은 삶이 아니죠. 다음에 목차, índice. 그래서 총 27개 단원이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 책은 저의 이야기가 동반된 다이어리 형태의 책이기 때문에 제목들도 그냥 스페인어 공부하기 하루하루 매일 일기처럼 되어 있어요. 다음에 또 넘기시면 이 책을 시작하기 전에 아예 스페인어가 처음이신 분들을 위해서 Alfabeto español, 스페인어 알파벳이 발음과 함께 쉽게 나와 있어요. 다음에 제일 중요한 동사 변형이죠. 스페인어 동사 없이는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스페인어 동사 변형, 이거를 지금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이건 알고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스페인어는 갑자기 수업 분위기지만 그래도 세 가지 동사가 있어요. ar로 끝나는 동사, 다음에 er로 끝나는 동사, 또 ir로 끝나는 동사. 이것들이 각 동사 원형들이 6가지 형태로 변해요. 그래서 얘 보면 말하다잖아요. Hablar. 그래서 내가 말하다, 너가 말하다, 그가 말하다, 그녀가 말하다, 당신이 말하다, 우리들이 말하다, 너희들이 말하다, 당신들이 말하다, 그들이 말하다, 그녀들이 말하다. 요 형태로 변해요. 그래서 보시면 꼭 주어를 쓰지 않아도 이미 그 주어의 형태로 변형이 되기 때문에 주어가 생략 가능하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요거 변형시킨 것만 말을 해도 아, 내가 말하는구나, 아, 그가 말하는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예요. 참 편리하죠? 그래서 이걸 이렇게 R, L, E 동사에 맞게 변형시킨 내용이에요. 이거는 제가 앞으로 유튜브에 수업하듯이 이 책을 다루는 영상을 올릴 건데 거기서 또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다음에 이제 드디어 이렇게 단원이 시작되는데 위에 보시면 말씀드렸다시피 일기 형태이기 때문에 날짜가 나와 있어요. 스페인어식으로. 다음에 메인 글 두 줄 정도예요. 간단하죠? 그래서 이 두 줄을 통해 우리가 이번 단원에 배울 주제, 언어에 대해 다루는 단원입니다. 그 다음에 주요 동사와 표현이 어떤 게 배웠는지 이렇게 간략하게 정리가 되어 있어요. 다음에 다음 페이지 가시면 아까 제가 쓴 글을 여러분들 거를 바꿔 쓰기 위해서는 다양한 단어를 아셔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걸로 바꿔 쓰시기 위한 단어. 그럼 이제 단어를 알았으니까 아까 문장을 더 자세히 이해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조금 더 자세히 표현해 놓은 페이지예요. 발음과 뜻을. 다음 넘어가시면 아까 그 메인 글에 나오는 우리 스페인어 동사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죠. 그래서 동사 활용하는 거 나와 있고요. 넘어가면 나왔던 표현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점점 더 디테일하게 나오죠. 내용이. 어떻게 표현들을 다양하게 활용하는지 글이 나와 있어요. 표현도 배웠으니까 단어와 표현을 배웠네? 그럼 이제 일상 회화를 한번 배워볼까요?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배운 표현과 단어를 활용해서 어떻게 대화가 이루어지는지 이 책을 보시고 공부하실 수 있어요. 이 페이지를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심화 학습까지 여기서 끝났네요. 여기다 이제 여러분이 아까 맨 처음 제 글과 비슷하게 여러분의 것으로 써보시는 거예요. 이쯤 되면 쓰실 수 있으시겠죠? 쓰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그래서 다 쓰시고 나면 리프레시 하실 겸 이렇게 스페인어권 유명 인사들, 여기서는 지금 파블로 피카소네요. 파블로 피카소의 명언이 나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아래에는. 다음 페이지 가시면 이렇게 스페인어 다양한 인사표현 이런 부록들이 나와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제 이야기가 그림과 함께 나와 있어요. 재미있게 읽으시라고. 리프레시 되시겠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또 보시면 다음 단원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또 단어, 더 자세히 단어와 뜻 해석해 두신 거, 동사 활용, 표현, 다음에 회화, 그리고 여러분의 이야기 들려주세요. 명언, 제 이야기. 이렇게 반복되는 재미있는 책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트레스 받지 않으시고 즐겁고 쉽게 배우셨으면, 공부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유튜브로 항상 여러분들이 더 쉽게 저와 함께 할 수 있도록, 이 책과 함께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책 소개 겸 또 어떻게 이 책을 공부하면 좋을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오늘부로 교보문고나 영풍문고 같은 대형 서점 온라인몰에서 만나실 수 있고요. 아마 이번 주 안에 오프라인 서점에서도 볼 수 있으실 거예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저도 여러분들이 제 영상이나 글을 통해서 스페인어를 쉽고 재미있게 배우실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Que tengáis buen día. Chao, chao.